안녕하세요. 20년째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정병리입니다. 오늘 아이스강 대표님하고 1대1 코칭 수업이 지금 끝났고요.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하고 오늘 수업 중에 좀 저한테 느끼는 게 많아서 영상으로 남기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에게 질문하는 내용은 저에 대해서 질문을 좀 했어요. 요즘에 계속 그 아이스강 대표님 1대1 코칭을 들으면서 제가 저를 지금 꺼내는 거를 많이 지금 꺼냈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 안에 있는 것들이 나오기 시작해서 이제는 제가 저를 다 들여다보고 저와의 대화도 되고, 그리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와 같이 소통을 하고 있는 과정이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안에 예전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 1대1 코칭 수업을 시작한 것도 그렇고 독서 PCM도 그렇고 MF케어도 그렇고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로 예전에 제가 상담을 3년 정도 받은 것들도 저라는 사람을 정말 알고 싶었거든요. 저는 제가 이 모습이고 이런 사람인데 외부에서 저라는 사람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극과 극으로 나뉘더라고요. 저를 굉장히 맹하고 말 많고 푼수, 멍청하고 단순 무식하다고 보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제가 굉장히 똑똑하고 뭐 도도하고 <laughs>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굉장히 제가 순수하고 착하고 뭐 정말 어떻게 이 나이에 이렇게 영혼까지 순수할 수 있느냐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각도가 바라보는 사람마다 저에 대해서 다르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겉과 속이 똑같거든요. 생활주도 잘 모르고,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멍청해요. 정말 멍청하고 단순하고, 그리고 어떤 한 면만 볼 줄 알았지 누가 이렇게 말을 하면 저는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 된다는 주의였어요. 누군가의 말을 이 사람이 저한테 해도 저는 그 말을 믿지 않는 게 아니라 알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본인 입에서 직접 들어야지 된다는 거였고, 소문에 대해서도 별로 그렇게 저는 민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한 말이 아니면, 내 눈으로 확인한 게 아니면은 그거를 믿을 수 없다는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고 무슨 일이 생겨도 변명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나니까 변명을 해봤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다 말하지 않아도 알을 거라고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았던 것 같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또 그게 보여지는 게 사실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예전에는 전 굉장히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저를 모르겠더라고요. 진짜 어떤 사람인지를. 어떨 때는 보면은 제가 좋아하거나 집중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굉장히 집착하고 몰입을 하고 있고, 제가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관심이 없으면 정말 알려줘도 그거를 10번을 알려줘도 모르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저는 정말 이 극과 극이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아이스강 대표님하고 수업을 들어가면서 제가 극과 극에서 중간 지점으로 이제 왔고, 사람들의 단면만 보는 게 아니라 뒷면도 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소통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서 예전에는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 그대로 그대로 흡수가 되는 단계였다면은, 그리고 이게 오면은 왜 저러지? 이랬다면 지금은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상대방이 틀린 건 만약에 답이 있다 그러면 그 답을 알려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 말도 맞고 뭐 그 말도 틀리고 무한 이렇게 호응을 많이 해주는 것 같고, 그리고 내 목소리도 내고, 예전에는 제 목소리를 내는 게 수다 정도밖에 내 목소리를 못 냈거든요. 뭔가가 강압적으로 온다거나 강하게 상대방이 주장을 하면은 싸울까봐 무서워서 닫아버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뒤로 이렇게 가서 관찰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좀 부당하다고 생각하면은 내 목소리도 내고, 이러면서 제가 성장해 갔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일하는 거에 대해서도 불과 작년하고 지금하고 너무 많은 저의 관점이 많이 달라지고, 이 제가 하는 일이 새로운 지금 관점으로 보이기 시작하고, 이제는 어떻게 해나가야 된다는 것도 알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저를 들여다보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열정이 강한 여자도 아니고 정말 똑똑한 <laughs> 여자도 아니고, 그리고 저는 잠재력이 뭔가 좀 있는 줄 알았어요. 그전에는 멘토 선생님도 없고 저 혼자만이 이렇게 걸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멘토 선생님이 계시면은 제 안에 뭐 거인을 깨워라 이런 것처럼 제 안에 큰 뭔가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거를 느끼면서 오히려 이게 이제 제가 해야 될 일과 이 안에 아무것도 없는 저와 이게 부딪히니까 한 번씩 이게 뭐지? 왜 이러지? 그러다 보니까 창의력도 더 나오지도 않고 이 답답함이 많이 느껴졌는데 그거를 차마 물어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해도 제 자신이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랬는데 오늘은 여쭤봤어요. 이렇게 제가 괴리감이 좀 느껴지고 있다는 거를, 그리고 제 안에 뭔가가 있을 거라고 꺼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꺼낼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에 좀 당황스럽기도 하다고 했더니 정말 명쾌한 답을 주셨어요. 그거는 제 안에 깊은 내면에 편안함과 이상적인 거를 추구하고 있는 게 남아있기 때문이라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또 소름이 돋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제가 이제 이미 충분히 편안하고, 그리고 이상적인 거는 예전에는 많이 꿈을 꿨는데 이제는 현실적인 거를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어쨌든 제가 하는 수업들, 이런 수업들은 이렇게 편안함을 추구하는 수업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해내고 있기 때문에 그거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이것 때문이었구나를 느꼈어요. 저하고 싸우고 있는 게 저는 원래 게으르고 편안함을 추구하고 이상적인 사람이었던 건데 그거를 제가 누르고 제가 어떤 역경이 되고 상황이 됐을 때는 그거 밑으로 내려보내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지금까지 살아왔기 때문에 앞을 보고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실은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제가 앞을 가는 게 아니고 오로지 제가 변화하고 제 삶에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그리고 이렇게 그냥 뭐라 그럴까, 자식만 위해서 산다거나 아니면 목표가 오로지 가족만 위해서 목표가 있었다면 지금 그 목표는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삶이라든지, 그리고 진짜 가치 있는 삶이라든지, 진짜 행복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 이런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그 이상적인 것만 제 안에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실은 이 아이스강 대표님하고 하는 공부는 어쨌든 타인에게 내가 도움을 어떻게 진짜 줄 수 있는지, 그리고 고객에게 어떤 혜택을 줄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지금 해서 제가 콜드콜을 하고 유튜브를 하고 현장에서 지금 뛰어야 되는 이런 것들하고 제 안에 깊은 내면에 있는 편안함과 이런 이상적인 거에 충돌을 하고 있었다는 거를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지금 이 아이스강 대표님하고 함께 하는 그런 것들을 끌고 가고 있는 것처럼만 보였다는 거. 그거를 알고 나니까 정말 제가 다시 한번 제가 방향성을 이렇게 가야 될 방향성을 이제는 알게 된 것 같고, 또 하나는 지금 또 이제 이걸 알았기 때문에 제가 추구하는 거, 이 편안함과 이상적인 거를 타파하고 제가 진짜 추구하는, 그리고 제가 계열을 따라야 되는 이런 것들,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뭔가 안 될 때는 돈을 따라라. 이 돈을 따른다는 게 그냥 돈을 따르는 게 아니라 무조건 사람을 따르라는 거. 그러면 제가 지금 따르는 사람은 아이스강 대표님 계열인 거고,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들하고 이게 접목시켜서 지금 제가 이거를 배워가고 있는데, 오늘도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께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제가 이 일을 하고 있지 않는 상태에서 아이스강 대표님 수업을 받았다면 저라는 사람은 이 무지에서 깨어나지를 못했을 건데, 다행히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거고, 또 이 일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이 일에서 저는 항상 제가 고객을 재산을 지켜주기 위해서 자산을 늘려주고 이런 마인드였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항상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실질적인 도움을 제가 입으로만 어떻게 하고, 그리고 고객이 왔을 때 그 사람 입장에서 항상 제가 브리핑을 하고 물건을 찾아드리고 이랬지만, 그거는 저의 가지고 있는 그냥 제가 잘 모르고 저의 정체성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그게 명확해졌기 때문에 콜드콜을 더 많이 하고, 그리고 이렇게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면서 소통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도 지금 제가 숙제하듯이 계속 찍었는데, 정말 이걸로 인해서 뭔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한번 여러 가지 방향성을 열어놓고 생각을 하면서, 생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보는 하루였고, 그리고 이렇게 늘 할 때마다 깨달음을 주는 이런 제가 멘토 선생님이 계신다는 거에 정말 감사함이 다시 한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지간 대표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무지하고 나이 먹은 이런 어떻게 보면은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저 같은 이렇게 나이 먹은 사람을 그 에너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젊은 사람들보다 2배, 3배는 더 힘드실 건데 포기하지 않고 저에게 끊임없이 피드백을 주신 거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서도 또 뒤돌아서면은 저는 잊어버릴 수 있고 똑같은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반복해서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따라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